안녕하세요. 설문동 언니예요. 오늘의 잠자기 전 듣는 한국 전래동화 이야기는 호랑이를 속인 새색시입니다.
옛날 옛적 깊은 산골 마을에 마음씨 착하고 예쁜 새색시가 살았어요. 새색시는 시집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친정 어머니가 보고 싶어 친정으로 떠나는 길이었답니다. 새색시는 발걸음을 재촉했어요. 어서 빨리 가서 어머니를 만나야지. 콧노래를 부르며 걷다 보니 어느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죠. 어둠이 깊어지고 바람소리가 으스스하게 들려왔어요. 그때 숲속에서 무시무시한 소리가 들려왔답니다. 크르릉, 크르릉. 어흥, 거기 서지 못할까? 호랑이는 새색시에게 위협적으로 말했어요.
으허, 배고픈데 잘 됐구나. 날 따라오너라.
새색시는 온몸이 덜덜 떨렸어요. 하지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용기를 냈죠.
호랑이님, 저를 지금 잡아먹으면 안 돼요.
새색시는 떨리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차분하게 말했어요.
호랑이님, 저는 그냥 몸이 아니라 떡을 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를 잡아먹으려면 제 몸에 있는 떡을 먼저 먹어야 해요.
호랑이는 그 말을 듣고 귀를 쫑긋 세웠어요. 떡을 가진 사람이라고? 그럼 정말 맛있겠는걸? 호랑이는 새색시의 말에 속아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떡? 그게 정말이냐? 그럼 떡은 어디에 있는데?
새색시는 호랑이에게 지시를 내렸어요.
호랑이님, 떡을 맛있게 먹으려면 먼저 떡시루가 필요해요. 저기 저 언덕에 올라가서 떡시루를 찾아주세요.
순진한 호랑이는 새색시의 말대로 언덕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떡시루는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았죠. 한참을 헤매던 호랑이가 씩씩거리며 돌아왔어요.
이봐, 떡시루는 없지 않느냐? 나를 속이려 드는 게냐?
새색시는 태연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호랑이님, 떡을 먹기 전에 꼭 필요한 게 또 있지요. 바로 떡매와 절구예요. 떡시루가 없으니 이제는 그 두 가지를 찾아주세요.
호랑이는 또다시 새색시의 말에 속아 넘어갔어요. 떡시루가 없다면 떡매와 절구로 떡을 만들어 먹어야겠군. 호랑이는 힘차게 뛰어갔습니다.
좋다. 그럼 떡매와 절구를 찾아오마.
호랑이가 사라지자 새색시는 기다렸다는 듯이 재빨리 몸을 숨겼어요. 이대로 있다간 정말 잡아먹히겠어. 새색시는 있는 힘껏 달렸답니다. 하지만 호랑이는 금방 돌아왔고 새색시가 사라진 것을 알아챘어요.
어디 갔느냐? 나를 또 속였겠다. 으흐!
새색시는 간신히 친정집에 도착했어요. 무서운 호랑이에게서 도망쳐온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는 새색시를 꼭 안아주었답니다. 어머니는 지혜로운 딸이 자랑스러웠어요.
우리 딸 정말 장하구나. 널 잡아먹으려던 호랑이가 오히려 너에게 속았으니 말이야.
그때 멀리서 또다시 무시무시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엉! 엉! 호랑이가 새색시를 쫓아 친정집까지 온 것이었어요. 호랑이는 친정집 마당으로 내려왔어요. 하지만 새색시는 두려워하지 않았죠. 오히려 태연하게 호랑이에게 말했어요.
호랑이님, 어찌 여기까지 오셨나요? 저를 쫓아오시느라 힘드셨겠어요. 하지만 이 집에는 저보다 더 귀한 보물이 있답니다.
호랑이는 보물이라는 말에 귀가 쫑긋해졌어요. 엉, 보물이라니, 나에게도 보여주겠느냐?
보물? 그게 대체 무엇이냐? 어서 나에게 보여주지 못할까?
새색시는 빙긋 웃으며 손가락으로 마당 한가운데 있는 우물을 가리켰어요.
저기 이 우물에 아주 특별한 보물이 있어요. 달님도 탐을 낸다는 귀한 보물이라 호랑이님처럼 힘이 센 분만 볼 수 있답니다. 고개를 숙여 우물 안을 자세히 보세요.
호랑이는 새색시의 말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어요. 그래, 나는 힘이 세니까 저 보물을 내가 차지할 수 있겠지. 호랑이는 우물가에 바싹 다가가 고개를 푹 숙였어요. 그때 호랑이가 몸을 크게 기울이자
으흐, 보물은 어디 있느냐? 내 그림자만 보이는구나.
풍덩! 무거운 호랑이의 몸이 우물 속으로 떨어지고 말았답니다. 호랑이는 필사적으로 발버둥 쳤지만 우물 안은 깊고 벽은 미끄러워 올라올 수가 없었어요. 새색시는 호랑이가 우물에 빠진 것을 확인하고 안심하며 집으로 들어갔어요. 지혜와 용기로 무시무시한 호랑이를 물리친 것이지요. 이후 새색시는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